안녕하세요. 합리적 구매를 위해 발에 불나게 뛰는 남자 발품남입니다. 오늘은 스마트 전자동 커피머신 빈프레소 커피메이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좋은 전자동 커피 머신인데요. 직접 사용해보니 커피 맛도 괜찮았고 사용법이 무엇보다 편리했습니다. 다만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는 크기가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사용하며 느낀 단점들도 조금 있었는데요. 따라서 이 제품이 어떤 분들에게 잘 어울리고 어울리지 않을지 한 달 이상 사용해보며 느낀 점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보겠습니다. 빈프레소는 2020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 수상작인데요. 외관을 보면 심플하면서도 가정이나 사무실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릴 디자인입니다. 제품은 블랙과 베이지 중 선택이 가능하네요. 그럼 외관의 기능적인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품 상단에는 두 가지의 통이 존재하는데요. 앞쪽에는 원두 보관함, 뒤쪽에는 물통입니다. 원두 보관함은 160g까지 담을 수가 있고 원두 굵기를 총 4단계로 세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는 분쇄된 원두가루를 직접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제공이 되네요. 분쇄된 원두와 분쇄되지 않은 원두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매우 편리했습니다. 물통은 1.8리터까지 담을 수가 있는데요. 물통 구조에 대해서는 아쉬운 부분이 두 가지 있었습니다. 물을 붓고 나서 물의 잔량을 확인할 수가 없었고 물통을 세척할 때 손을 넣기에는 좀 좁은 공간으로 디자인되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다음 세대가 출시된다면 이 점이 개선되었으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디스플레이를 살펴볼 건데요. 이 제품은 가성비 제품답게 7인치의 HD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터치스크린이 시원하고 크기 때문에 사용하기엔 정말 편리했는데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기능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19가지 음료를 한눈에 확인이 가능하고 바로 추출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홈 화면 하단에 메뉴 버튼을 눌러 여러 설정 변경이 가능한데요. 세척과 음료 설정, 기기 설정 등 다양한 기능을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세척에는 배관 세척과 추출기 세척 등이 가능하고요. 음료 설정에서는 커피를 선택하고 원두량, 커피 추출량, 온도를 설정해두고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을 이퀄라이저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이후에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언어나 시간, 세척 시간 등 더 다양한 조작도 가능한데 이 부분은 길어질 것 같으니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빈프레소 커피머신은 현재 기준 70만원이라는 가격에 코니컬버 그라인더, 100% 세라믹 19bar 압력의 기능을 갖춘 전자동 커피머신입니다. 보통 3가지 기능만 추가되어도 100만원 이상 가는 제품들이 많은데 빈프레소는 이 기능을 탑재했다는 것만 보아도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이 어떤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코니컬버 그라인더를 탑재했는데요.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블레이드와 코니컬버의 비교표를 보여드릴게요. 코니컬버 그라인더는 기존 블레이드 그라인더보다 저속에서 낮은 열로 회전하여 소음이 적고 입자의 균일도가 높습니다. 다만 코니컬버를 사용하면 단가가 올라간다는 단점도 있는데요. 따라서 가성비 제품인지를 판단할 때 가격과 그라인더의 종류를 확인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그라인더의 재질이 100% 세라믹으로 제작되어 있는데요. 세라믹을 사용하면 좋은 점은 일반 메탈 소재보다 마모율이 현저히 낮다는 것입니다. 빈프레소를 사용하며 가장 편리했던 기능은 바로 이퀄라이저입니다. 이퀄라이저는 내가 원하는 원두량과 물량, 온도와 우유량, 우유 거품, 커피 추출량 등 취향에 맞춰서 커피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게다가 세팅값을 저장하여 불러올 수가 있기 때문에 더욱 편리했습니다. 저는 원두량과 물량 등을 매일 한 단계씩 바꿔가면서 커피 맛이 미세하게 달라지는 것을 느껴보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커피 머신의 스펙을 볼 때 압력 또한 확인해야 합니다. 압력이 높은 제품은 크레마가 두꺼워지고 맛에도 미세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압력 또한 중요한 부분인데요. 빈프레소는 19bar의 펌프를 채택하였습니다. 일반 가정용 커피 머신은 보통 15bar의 제품이 많기 때문에 이 점도 장점이 되겠네요. 다음으로는 pre-brewing 기능입니다. 이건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커피가 추출되기 직전에 원두를 살짝 적셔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커피 추출 시 유효 성분이 더 깊게 추출되어 커피의 향이 더 깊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thermoblock dual boiler 기능입니다. 최근 two shot 혹은 3shot으로 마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럴 때 필요한 기능이 바로 듀얼 보일러 기능입니다. 보일러가 한 개밖에 없다면 1회 추출 후에 다시 가열되는 동안 크레마가 죽거나 향이 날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보일러의 개수가 커피의 맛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는 튜브 스팀 전자동 시스템입니다. 어떤 커피 머신은 라떼 기능이 있어도 사용하기가 귀찮은 경우가 많은데요. 기존의 스팀 노즐 형태는 시간을 들여서 공기를 주입하면서 내려 마시기가 많이 번거롭기 때문입니다. 빈프레소는 우유를 꽂아 한 번의 터치로 라떼를 눌러주면 되니 만들기가 쉬운데요. 따라서 빈프레소를 쓰고부터는 라떼를 자주 만들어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제품을 한 달 넘게 사용해보며 느낀 장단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장점입니다. 먼저 이퀄라이저 기능이 아주 세분화되어 있는 점입니다. 커피에 관심이 많다면 커피 머신의 세팅값에 불만이 많았던 분들이 많이 계셨을 텐데요. 빈프레소는 온도, 원두량, 물량을 미세하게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는 커피를 내릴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이었습니다. 다음으로 7인치의 시원시원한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가 큼직하니 사용하기에도 편리했고 메뉴 구성도 직관적으로 잘 만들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크게 칭찬할 만하네요. 마지막으로 세척과 관리가 편했다는 것입니다. 그중 원두 찌꺼기는 아래의 통을 분리하고 세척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또한 세척이 필요한 경우에는 디스플레이에 알람이 뜨기 때문에 관리하기 편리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쉬운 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물통입니다. 물을 붓고 나서 물의 잔량을 확인할 수가 없었고 물통을 세척할 때 손을 넣기에는 좁은 공간으로 디자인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커피에 튀는 문제입니다. 이건 커피머신 대부분의 문제이기도 한데요. 다만 이 제품은 노즐을 내릴 수가 있어서 튀는 것을 최대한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프레소 잔 같은 경우에는 최대로 내려도 사이에 공간이 남기 때문에 커피가 튀는 현상이 동일하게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경고음입니다. 물이나 커피콩이 부족할 경우 디스플레이에 알람과 경고음이 함께 뜨는데요. 커피를 다 내리고 나서 물을 보충할 생각이 없는데도 전원을 켜두면 물이 없을 때 계속해서 물을 보충하라는 알람이 울립니다. 알람은 2분 정도 울리다가 꺼지는 것 같기는 한데 그보다도 4-5번 정도만 경고음이 울리고 꺼졌으면 어떨까 하는 개인적인 아쉬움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이 부분은 커피를 진하게 마시는 분들에게만 해당될 것 같은데요. 빈프레소는 원두의 양이 최대 12g까지만 설정이 가능합니다. 커피를 two shot으로 진하게 드시는 분들은 20g 이상을 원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런 분들에게는 커피를 두 번 내려 마셔야 한다는 제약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아쉬운 점이 걱정이 되신다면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빈프레소는 2년 무상 AS와 구매 후 30일 동안 사용하다 불만족스럽다면 100% 환불을 해줍니다. 100% 환불이라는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으니 제품에 관심이 있다면 한번 체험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빈프레소 커피 머신은 가성비만 봤을 때는 시중에 있는 커피 머신 중에서 단연 손가락 안에 꼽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70만원이라는 가격에 코니컬버 그라인더, 100% 세라믹, 19bar의 압력을 갖춘 커피 머신은 쉽게 찾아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아쉬운 점이 여러분들에게는 큰 단점이 아니라고 생각이 든다면 이 제품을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